이번 시리즈는 정토이즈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 이 교구의 이름은 서랍 공상자입니다. Object Permanence Box with Drawer. Drawer 부분은 이 부분이겠죠. 그리고 공상자 부분은 요 위에 넣는 이 자체를 뜻하고 있습니다. 이 교구는 십 개월부터 사용 가능한 교구입니다. 이 교구의 목적은 이 공을 상자 안에 넣어서 없어져도 계속 존재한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. 그래서 열어서 꺼내고 다시 닫고 다시 공을 넣는 상대의 연속성을 발달시켜주고요. 서랍을 여는 부분도 알고, 알 수 있고요. 그리고 조준을 해서 구멍에 넣는 것도 배울 수가 있습니다. 즉, 이 교구도 손과 눈 협응력, 그리고 손가락, 손목, 조정 능력을 발달시켜주고요. 양손을 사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왜냐하면 이걸 열으려면 아이가 이거, 이 부분을 잡고 열어야 되는 거거든요. 이 부분도 옆에 자세히 보시면 뒷부분이 네모내서 살짝 경사가 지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이 공을 내렸을 때 꼭 밑으로 내려오게 돼 있죠. 간혹 아이들이 보면은 서랍을 연 상태에서 그냥 넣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그렇게 되면 공이 보시면 안 내려옵니다. 그 이유는 서랍을 조금 더 밀어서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이시나요? 서랍의 뒷부분이 없고 약간의 이 서랍 때문에 턱이 생깁니다. 그래서 공이 내려올 수 없어요. 자, 즉, 아기들에게 이 교구를 제시를 해주실 때는 꼭 모범이 중요합니다. 공을 넣고 서랍을 연 다음 공을 빼고 다시 서랍을 닫고 공을 넣어야 된다는 것을 아기들에게 꼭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.